에프티엑스 인수가 무산돼서 가상화폐가 대폭락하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일만 육천 달러가 붕괴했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비트코인 보시면 거의 뭐 십일월 달 들어서 수직으로 이렇게 급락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대체 이게 무슨 사건이길래 혹시 이것 때문에 경제 위기가 올 수도 있냐, 어떤 경제 파급력을 미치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겠죠. 왜냐면은 지금은 살얼음판 같은 장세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경기가 둔화되고 지금 침체로 갈 수 있는 이런 단계란 말이죠. 여기서 어떤 큰 사건 하나가 빵 터지면 이게 나비 효과를 일으켜가지고 실물 경제 전체를 전부 다 무너뜨릴 수 있고, 그게 이천팔 년 금융위기라든가 구일일 테러 이후 이천일 년 이후의 폭락처럼 이렇게 뭐 주식시장도 폭락시키고 실물 경제도 완전히 수렁으로 빠뜨리는 그런 사건으로 번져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뉴스 하나하나를 전부 다 세심하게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잘못 발 디디면 그냥 바로 물속에 빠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에프티엑스 또는 뭐 바이낸스 사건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뉴스에 나오죠. 에프티엑스 인수 무산. 이게 뭐냐면은 에프티엑스는 글로벌 뭐 사 위 또는 이 위라고 불리는 마진거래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겁니다. 자, 뭐 마진거래 암호화폐 거래소 대체 이게 뭐냐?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레버리지 거래입니다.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십 엑스다 그러면 열 배예요. 열 배의 레버리지를 설정해서 내가 뭐 백만 원만 내면 천만 원을, 그러니까 구백만 원을 대출받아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레버리지를 쓰고 매수 매도 포지션을 결정을 해주면 어떤 특정한 시점에 내가 매도를 하겠다 했을 때 정산을 해줍니다. 그 레버리지 금액만큼이죠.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이제 구백만 원만큼 뭐 일할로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이자만 지급하고 그 청산했을 때 수익을 정산받는 겁니다. 뭐 당연히 열 배 레버리지를 썼다 그랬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십 퍼센트 마이너스 나면은 내 돈은 제로가 되고 청산이 모두 끝나버리고 그렇게 되겠죠. 이런 걸 해주는 애들이 에프티엑스라는 이런 마진거래 암호화폐 거래소예요. 여기 뉴스에 나오는 요 에프티엑스가 그런 애들인데 도대체 누가 인수를 하려고 했냐? 바이낸스라는 애들입니다. 중국계의 캐나다인 창펑자오라는 사람이 지금 씨이오로 있고요. 세계 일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고요. 거의 발행된 대부분의 암호화폐, 거의 삼백구십오 개, 뭐 이거 계속 바뀌니까 이게 대부분이 거의 상장되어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바이낸스는 비엔비라고 자기들만의 코인을 또 상장해서 굉장히 유명한데, 어떻게 유명하냐면은 얘네 비엔비 코인으로 얘네들로 결제를 하게 되면 수수료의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해줘요. 뭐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추천인 프로모션 이런 걸로 인해서 거래 수수료의 뭐 한 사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돌려받을 수 있는 이런 제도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 인구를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세계 일 위의 암호화폐 거래소가 된 상황인데, 바로 바이낸스가 여기 뉴스에 나와 있는 이 에프티엑스라는 뭐 세계 이 위 또는 사 위의 이런 암호화폐 거래소를 인수할 거다 했었는데 이게 무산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무산된 거랑 암호화폐 가격이 떨어진 거랑 대체 무슨 연관이 있냐? 사건의 시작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 거래소죠. 바이낸스가 이천십구 년에 에프티엑스의 초기 투자자예요. 그래서 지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이 에프티엑스라는 요 회사는 바이낸스가 보유한 지분을 되사기로 하죠. 그래서 뭐 현금이죠. 거의 뭐 현금과 똑같은 바이낸스의 화폐가 있는데 에프티티라는 건데 이걸 또 지급해 주면서 바이낸스가 또 뭐 확보한 것들 해서 이천삼백만 에프티티를 바이낸스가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티엑스가 발행한 암호화폐, 요게 에프티티인데 바이낸스가 이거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안 좋은 소식이 떨어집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죠. 암호화폐 매체인 코인데스크 유에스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에프티엑스라는 회사의 관계사죠. 알라메다 리서치. 얘네가 이제 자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 재무제표를 검토를 해봤더니 자산 상당 부분이 에프티티로 채워졌다. 이게 현금이 아니라 에프티티로 뭐 대출도 받고 그래서 굉장히 이상한 관계가 발견됐다. 이런 보도가 떨어집니다. 자, 그래서 뭐 알고 보니까 완전히 이건 구멍가게였더라. 이 에프티엑스라는 회사는 뭔가 장부가 조작되고 잘못됐다. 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동시에 바이낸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어요. 왜냐하면 바이낸스가 최대 거래소인데 에프티엑스가 엄청나게 따라잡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흠집내기 이런 걸 좀 많이 하고 있었는데 에프티엑스의 이 자회사 알라메다 리서치가 장부 조작을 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해명을 하지 않으면은 니네가 보유한 에프티티 요거를 뭐 전량 매각을 하겠다, 니네들이 우리한테 사줘라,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에프티엑스라는 요 회사는 알라메다 리서치를 통해 가지고 에프티티 담보를 통해서 이렇게 대출을 받아서 현금을 땡겨와서 에프티티를 되사는 구조. 에프티티라는 이 가상화폐가 가치가 떨어지면은 요거 대출받은 거 상환도 해야 되고 잘못하면 회사가 다 망하게 생긴 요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프티티 토큰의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에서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 이런 것 대규모 가상화폐를 다 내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현금을 마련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 과정에서 바이낸스가 그럼 에프티엑스 우리가 인수할게. 그래서 니네 회사 인수해서 우리가 더 규모를 키우겠다. 이렇게 해서 인수 추진을 했었는데 실사의 과정을 들어가 봤더니 이제 에프티엑스 얘네는 도저히 인수를 해봤자 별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다 하면서 이번에 인수 무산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뉴스 보시면은 세계 일 위의 바이낸스가 사 위 에프티엑스를 삼킨다는 뉴스가 떨어지자마자 다음날 에프티엑스 인수를 그냥 무산해버리는 거죠. 아, 이거는 아니다 하면서 무산해버렸는데, 자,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도 십일월에 폭락을 했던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면 우리가 또 빠질 수 없이 생각나는 나라가 있죠. 바로 이분입니다. 바로 엘살바도르의 대통령이고요. 비트코인 경제 실험을 했던 분이죠. 이천이십일 년 총선 이후에 이분께서 이천이십일 년 총선에서 승리한 다음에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 첫 비트코인 도시를 건설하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을 세워요. 엘살바도르는 이 멕시코 아래에 있는 거의 뭐 중남미 지역에 있는 이런 국가인데, 세계 첫 비트코인 도시를 어떻게 건설을 하느냐, 이쪽에 있는 동부의 해안가에 화산이 좀 있대요. 근데 화산 지열을 이용해서 이게 전기를 아주 값싸게 생산하고 비트코인을 채굴해라. 그래서 여기에는 부가가치세만 받고 세금을 안 받겠다. 전 세계 사람들이 와서 회사를 채우고 비트코인 도시를 만들면 어마어마하게 경제가 성장하고 세계적인 금융 허브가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법정화폐로 지정하고 각각 기업들에도 비트코인 거래를 할 수 있게 하고 막 상점이며 개인들도 전부 다 할 수 있게 했는데, 현실은 이겁니다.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 투자로 팔백오십팔억 원 상당하는 손실을 먹고 지금 디폴트 위기에 빠져 있어요. 비트코인 관련 총 투자액이 삼억 칠천오백만 달러. 이건 비트코인만 투자한 게 아니라 인프라를 위해서 뭐 여러 가지 투자를 했고요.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비트코인이 법정화폐가 됐는데 그때 엄청나게 많이 샀는데 지금까지 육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죠. 근데 뭘로 샀냐면은 그냥 개인이 산 게 아니라 <laughs> 엘살바도르 정부 재정으로 샀어요. <laughs> 정부가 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현재 적자가 나고 있는데 평가손익만 마이너스 칠천만 달러. 어마어마하죠. 뭐 국감 받고 난리가 나야 되는데 걔네들 아직도 건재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첫 비트코인 도시 건설 계획 이런 것도 무기한 연기 중이고, 아이엠에프랑도 뭐 사이가 안 좋아서 엘살바도르는 지금 완전히 뭐 디폴트 위기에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 사실 엘살바도르의 영향은 굉장히 크겠지만 이런 비트코인 하락 사태 또는 뭐 에프티엑스의 인수 무산, 바이낸스 사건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과연 우리 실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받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라기보다는 원래가 비트코인과 이 실물 경제의 변화가 지금 일어나는 과정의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실물 경제가 변하는 과정에서 이런 사건이 터졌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라든가 뭐 주식 또는 부동산 열풍이 일었던 이유가 뭐냐? 욜로 경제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이것도 하나의 요소죠. 저금리뿐만 아니라. 왜냐, 젊은 나이에 퇴사를 하고 취미생활이나 여행을 다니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뭐 자랑하고 에스엔에스에 자랑하고 이런 삶, 이런 것들을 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꿈꿨대요. 그러면 뭐 열심히 저축해가지고 그런 삶은 꿈도 꿀 수가 없죠. <laughs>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식이라든가 비트코인, 뭐 엔에프티 이런 걸 투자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률을 얻어야지만 욜로가 가능해져요. 그리고 또 저금리로 대출을 풀로 땡겨서 주택을 구매해야지만 요런 욜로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막 젊은 분들이 전세 끼고 대출 받아서 집 사고 영끌하고 이런 거 굉장히 많이 했다는 거죠. 엠지세대의 특성 중에 하나, 이게 욜로 경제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욜로 경제가 wait and see, 즉 관망 경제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비트코인 폭락 사태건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대출받아서 사고 했는데 안 사고, 자동차 매수도 이제 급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은퇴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죠. 주식도 오르고 코인도 오르고 뭐 주택도 오르고 다 오르니까. 근데 지금 은퇴자들이 다시 일상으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역시나 은행 이자가 높아지니까 예금이 막 증가를 하고 있어요. 저축률이 높아지고. 그럼 우리나라는 어떠냐? 주택의 매수세가 관망입니다. Wait and see 경제로 바뀌고 있고, 사전 청약 있죠. 이게 주택 가격이 떨어지면서 사전 청약이 굉장히 싼 줄 알았는데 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앞으로 기다리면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사전 청약도 포기하고 역시 관망하는 겁니다. 차량 구입도 미루고 있어요. 신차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요거 예약하면은 뭐 몇 개월에서 뭐 한 일 년 이상도 걸릴 수 있다고 했는데 그냥 취소하면 끝입니다. <laughs> 네. 계약금을 돌려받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즉 자동차 구입도 관망하고 있다. 소비는 뭐 당연히 급감을 하고 있고요. 적금 풍차 돌리기, 이게 금리가 올라갈 때마다 매년 유행을 하죠. 예, 적금 풍차 돌리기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다. 이 문화, 즉 관망 경제가 우리나라, 미국, 전 세계적으로 다시 퍼져나가고 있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당연히 그 욜로 문화 때 하던 뭐 주식, 비트코인, 엔에프티 투자, 뭐 주택 대출 영끌 투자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지고 있는 이런 형국이다 보니까 뭐 당연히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고 거래소들의 상황이 안 좋아지고 여기서 뭐 서로 싸우고 <laughs> 그럼에도 치명적인 타격을 입어서 다시 일어설 수 없고 그러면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고 연달아 사건 사건이 터져 나가는 것 뿐이죠. 그럼 앞으로 이런 문제들은 계속해서 터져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일단은 비트코인에서 나왔고 엔에프티는 뭐 당연히 일부 수집가들의 문제고, 그다음에 또 주식이라든가 주택에서 당연히 앞으로 큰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겠죠. 관망 경제로 바뀌다 보니까 그렇고, 사실 이 관망 경제라는 게 경기 침체가 시작되는 이런 대표적인 현상입니다. 경기 침체는 사람들이 구매를 미루고 지갑을 닫는 이 심리가 커지면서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뭐 관망 경제라는 말은 당연히 경기 침체가 시작된다. 이때 역사적으로 항상 반복됐던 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할 거가 남아있죠. 이 비트코인 급등 그리고 급락 사태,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한동안 저금리 상태가 유지됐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풀렸죠. 그래서 과거에 튤립 구근 가격, 이 모자이크라는 병에 걸렸던 특이한 튤립 구근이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올라가면서 뭐 집 한 채 뭐 이런 가격이 되고, 남해화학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급등했다가 폭락하고, 이런 버블의 하나일까? 아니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금은 떨어져 있지만 다시 또 올라가는 사실상 시대적인 흐름의 변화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있죠. 오늘은 세계 사 위 마진거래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의 거의 뭐 파산 위기, 이를 통한 비트코인이 왜 하락을 했는지, 그리고 우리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 전망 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되셔서 후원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말로만 때우지 않죠. 한 달 교육을 매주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설명란 읽어보시고 해당되시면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